으아, 걸렸어 걸렸어. 아마 지금 이 단계가 아닐 거예요. 아니지만 그냥 때려야겠어. 일 단계로 만족합시다. 너무 안 걸려. 아, 기가힐 고맙고. 그래, 자주 좀 써 그거. 너는 그 기가힐만 써줘도 충분해. <laughs> 다른 거 쓰지마. 와, 매그노몬이 그게 예, 버프가 없어서 약하네요. 하지만 저는 채워드리지 않겠습니다. 매그노몬씨. 어, 사내야. 최사내. 어. 죽어도 상관없겠죠? 만약에 죽었는데 game over 당해봐. 와, 이제 데미지 예, 잘 나오는 편이네요. 야, 이게 뭐냐? 카운터가 왜 브레이크 걸리는 거야 이거. 한두 번도 아니고. 맞는 카운터야 이게. <laughs> 내 말대로 해주고 있어. 오. 자, 제가 이제 버프가 끝났기 때문에 약해졌네요. 그쵸? 자식 이거 이제 끝났다. 그렇지, 매그노몬 계속 공격해. 근데 제 매그노몬이 지금 버프가 풀려있죠? 안 걸어. 아니, 자기가 버프가 있으면서 안 걸어요. 아, 이거 내가 가지고 와야 돼? 워그레이몬이 그 다른 사람한테 공격력 올려주는 거야. 그걸 가지고 와야 될 것 같아. 뭐 어쨌든 이겼지만요. 예. 꺼져라. 마지막은 가이아보스! 음, 좌밥놈이. 체력만 많다 뿐이지 별거 아니었어요. 일단 아이템을 쓰지 않았다는 게 쉽다는 증거. 레벨업. 이러다가 칠십 뚫겠다. 오메가. 이제 오메가를 주네요. 어때 이 가짜 녀석아. 이런 식으로 나아가면서 또 다른 세계의 친구들을 만나고 그러는 걸까요? 뭐지? 저, 저기 안 보이는 결계가 있는 것 같은데. 믿어 믿어. 너를 믿어. <laughs> 너를 믿는 내가 아니야. 너를 믿는 너도 아니고, 예, 너를 믿는 너를 믿어야죠. 이거 혹시 그거 아닐까요? 저 한 명이랑 헤어지고 또 다른 사람이랑 만나고. 아무래도 그 이 게임 자체가 삼 대 삼이 끝이니까, 그러니까 제한을 두고 있는 것 같은데.
듀크몬. 자하. 진홍의 기사 맞죠? 진홍의 기사 듀크몬. 누군지 몰라요. 듀크몬이 누구지? <laughs> 일단 보면 알겠지. 예, 외견을 본다면 제가 알 수도 있어요. 아무래도 제가 디지몬 그 어드벤처 말고는 안 봐서, 예, 거의 안 봐서. 누구냐? 어느 안전에 누가 꼬르륵 소리를 내었느냐? 저 왜 이렇게 부정하지? 설마 방구였니? 꼬르륵 소리가 아니라. 오! 잠깐만! 이거는 길몬. 얘는 그거죠. 음, 어, 그 뭐냐. 그 세 번째 시리즈. 예, 파워디지몬 다음 시리즈. 그쵸? 예, 이름이 기억 안 나네요. <laughs> 예. 아. 자, 얘 이름이 있을 거야. 어, 일본 이름은 타카토인데, 일본 이름은 타카토, 한국 이름은 오유민. 예. 어. 야, 테리가 이쪽 그 뭐냐, 같은 시대죠? 예, 같은 세계관이니까 유명인인가봐. 야, 역시 테리 유명인 다 됐어. 예, 자초지종을 얘기하고 있네요. 빵으로 가져갔을 때, 음. 똑같네. 너도 같은 처지야. 모두 같은 사람들이. 그래, 이 녀석, 이 녀석. 자, 싸우는 타임인가요? 이육해! 뭐지? 이육해! 오쿠니 스스메. 어허, 말을 할 줄 아는 거 보니까 인격이 있네요. 도대체 뭐하는 놈이야? 사라졌네요. 어쨌든 제가 여기를 데리고 온 당사자죠. 아... 일단 쓰러뜨리고 나아가라 라고 하는 거 보니까 적이 아닐 수도 있고, 하지만 끝까지 가봐야 아는 법. 하, 당연하지. 너 그럼 안 올려 했니? 당연히 와야지. 자, 길몬의 최종 진화는 뭘까요?
자, 일단 얼굴을 한번 봐주고. 네, 체력은 여전히 구구구구. 얼굴이 참. 근데 여기서 status를 못 봐요. 안 봐지죠? 에헤이. 능력치를 봐야지. 얘 둘 중에 스컬피엄은 오른쪽에 스컬피엄이 있죠. 얘가 방어력이 좀 세네요. 그러니까 저도 잠시 싸우겠습니다. 음, 잘 싸운다. 그래, 한 놈 정리해줘서 고맙고. 얘가 자, 진심을 걸고 나서 플레이블 토네이도를 걸었는데도 예, 데미지가 많이 안 나가. 그쵸. 와, 방어 세다니까. 저 쫄자 그 부하들 중에 제일 세. 그쵸. 음. 파이널 에디션. 어허. 어, 듀크몬 내가 그냥 마무리할게. 어. 왔죠? 아, 음성이 없다는 게 참 아쉽네요. 이게 얘들도 목소리를, 일본판 목소리를 듣고 싶은데 얘들, 얘도 아구몬이랑 목소리가 비슷할까?
유민아, 유민아.
<laughs> 어우, 야, 목 안 좋아. 이거 이거 하면 목 안 좋아. 어, 유민이가 참 착하네요. 음. 그리고 테리를 동경하고 있어요. 동경의 대상. 테리가 참 영웅이 됐어. 음. 그런데 테리가 초대가 아니잖아요. 테리가 이 대고 초대는 그 전에 있었고, 얘가 사 대, 유민이가 사 대, 최산의 걔가 이 대. 그래도 역시 테리가 자셋이다. 출구야! 그리고 검은 그림자가 나타나고요. 이거 뭐 층마다 똑같아요, 패턴이. 그쵸, 그쵸, <laughs> 그쵸. 아, 그리고 얘 카피가 나와주고, 음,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는 거네요. 너무 뻔하니까 예, 할 말이 없네. 예. 무엇보다 이거는 어, 스토리를 본다기보다 예, 다른 세계, 아, 다른 세계가 아니지. 같은 세계관이지. 어쨌든 다른 시리즈의 예, 주인공들을 본다는 거, 그거 자체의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. 아하, 약하다. 약해. 분명히 저 부하들한테는 강했는데, 아이, 변신하기 전에 너 뭐한 짓이냐.
아 맞아, 그걸 안 가져왔어요. 차지, 공격력 차지를 안 가져왔어. 아, 듀크몬한테 걸어줘야 되는데 깜빡했네요. <laughs> 걱정마, 이걸 쓰면 돼. 에, 브레이크. 내가 오메가를 가져왔어요. 다른 거는 가져오지 않았지만 오메가를 가져왔기 때문에 한 번만 걸리면, 한 번만 걸려주면 이 단계가 한꺼번에 내려간다는 거. 아까보다는 덜 고생하겠죠. 두 번 걸려고 고생을 하지 않아도 돼. 아하, 체력 많은 게 여전하네. 걸려주고요. 자, 시작합시다. 듀크몬, 이제 때려. 마음껏 때려. 얘가 그 버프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우리 편 그 우리 편 듀크몬은 쓰지 않았어요. 로열 크러쉬 쓰지 않았다는 게 얘도 없다는 뜻이겠지. 쓰지 마라. 와, 근데 내 체력을 반이나 깎았어요. 제법이야? 파이널 에디션. 어, 방어력 브레이크를 걸어줘도 걸어줘도 약해. 감사하고요. 기가힐. 예, 기가힐은 공통인가봐. 듀크몬도 가지고 있고요. 그러니까 내가 빨리 끝내줘야 돼. 그것만이 살 길이다. 네, 방어력 하락이 걸리고 나니까 얘 질풍 가도죠? 처음에는 뜸했는데 갑자기 빨라졌죠, 스피드가. 그게 바로 방어력의 힘. 기가힐 또 걸어. 체력이 많이 깎이지도 않은데 계속 걸어주네. 정말 고맙습니다. 아, 근데 얘 참 용쓴다. 예, 용써. 근데 너는 기가힐 없니? 얘는 안 쓰네요. 멍청하다는 거죠. 아, 이거 참 카운터에 브레이크가 왜 있냐고요. 은근히 자주 걸려요. 근데 나는, 예, 워그레이몬은 카운터를 해도 저 브레이크가 걸리는 거 못 봤어. 그게 참. 가차 듀크몬이 이제 방어력이 풀릴 때가 됐죠. 디버프가. 그 전에 끝내야 되는데. 아! 말하자마자 풀렸어. 아, 근데 체력이 적어요. 체력이 적으니까 걸지 않고 그냥 가보겠습니다. <laughs> 듀크몬 뒤지겠네. 야, 카운터에 가겠어요. 카운터, 울트라 카운터. 어, 미스. 야. 한, 한 번 더 갑니까? 저는 채워드리지 않습니다. 직접 채우세요.
음, 아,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. 자, 우리는 언제나 그랬듯이 마지막은 가이아포스. 에젯. 듀크몬이 그 기가힐 있죠. 어, 기가힐을 두 번인가 써줬죠. 그래서 체력을 채울 필요가 없었네요. 고맙네. 하마터면 아이템을 쓸 뻔했어. 야, 이번에는 오메가 플러스. 잠깐, 이걸 이게, 이제 주네 이걸? 아이, 왜 이제 주고 자빠졌어. 지금 줘봤자 의미가 없어요. 왜냐면 아구몬한테 껴줘야 되는데 껴주려면 왜 다른 걸 빼야 돼. 근데 다른 게 전부 다 좋은 거야. 못 빼. 그냥 가야 돼요. 아, 나. 잘 있어라 유민아. 나는 간다. 얼마나 동경을 하고 있는 거야? 악수까지 해달라고. 유명인이죠. 어, 슈퍼 유명인. 연예인. 예. 여기서 탈출하는 방법을 모두 찾자고. 그러니까 다음은 누구냐? 너 다음은 누구야?